나도 사랑해. 나 너무 행복해.
쪼떼꾸 쪼떼꾸 쪼떼꾸.
일출 보러 가자. 오빠, 기대.
아.
기대. どうしても朝の太陽を見たいという願いを叶えてくれた오빠に感謝します。
今から出発中です。
Go go!
사랑할게, 내가 더 사랑할게.
졸릴 텐데 아무 말 없이 운전해주는 우리 오빠. 자고 계시는 거 아니죠? Love you, love you, baby, baby, I got you.
아가리?
<laughs>
아가리? 아가리?
와,
여기는 정동진, 아니 그 반대인 청소진입니다.
뭐야?
한국에서 일출을 가장 느껴볼 수 있는 그곳.
그런데 이게 뭐랄까?
여기 주차장이 없나 봐. 차들이 다 나와.
그러니까 다 길에다가 어이들이요? 22년에는 정말 우리가 이 1년 동안에 우리가 깨달은 것들을 다 활용하고 이쁘게 이쁘게 아껴주면서 살기.
오, 사랑해.
나도 사랑해. 복 받으세요. 오빠가 가장 많이 복 받아. 이 안경이 흘린 따라마.
유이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에는 부자 되자.
응. <laughs> 알잖아.
<laughs> 왜 그래 갑자기?
성성일출봉에서 봤을 때는 그냥 보였잖아. 바다 위에 뜨는 거.
그치.
여기는 추워.
비었어.
그거 아가르?
아가로? 네? 조심히 올라가. <laughs> 개척자네. 야, 거기 안전해?
응.
아, 고마워.
안전해.
고마워.
안심해서 올라와.
<laughs> 고맙다.
어디 별 있다.
역시 넌 든든해. 얘야, 이제 곧 해 뜨는데 나 앞이 안 보여.
응?
해 보러 왔는데 해를 볼 수가 없어.
아, 진짜 왜 그래?
<laughs> 닦아줘.
<laughs>
이제 보이네. 조금만 있으면 올라오겠다. 와, 저 사이로 올라오네. 새해 복 많이 받아.
오빠도 많이 받아? 나 너무 행복해.
감사해. 진짜 역대급 추위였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오메데토 고자이마스.